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해서 특허법상에 어떤 보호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또 저작권법상으로는 어떻게 보호가 이루어지는지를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컴퓨터 프로그램의 개발자분들을 좀 만나보면요, 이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저작권 등록, 이 절차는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뭐 이 소프트웨어 저작권 등록을 완료했기 때문에 뭐 보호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예, 그런데 이 정작 프로그램에 대한 특허법상의 등록, 이 보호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이 특허법상의 보호가 왜 중요한지를 좀 말씀드려보면요. 이 컴퓨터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엔지니어분들이 작성을 하실 때, 예, 만들어내실 때 이 소스 코드라고 하는 것, 그렇죠? 예. 을 작업을 하시는 거죠. 예. 코딩 작업을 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걸 컴파일하게 되면은 오브젝트 코드, 이게 나오게 되죠. 예. 그러면은 저작권법상 등록의 대상은 바로 이 소스 코드 또는 이 오브젝트 코드입니다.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와 같은 소스 코드를 우리가 코딩을 할 때 이 프로그램의 기능을, 주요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하나의 방법으로서, 수단으로서 이 소스 코드를 우리가 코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작권법에서는 오직 이 소스 코드에 대해서만 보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또는 오브젝트 코드에 대해서만 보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똑같은 기능이어도 얼마든지 다른 방식으로 코딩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다 보호가 이루어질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저작권법에서 보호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소스 코드를 작성한 그 노력 그 자체, 그것을 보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정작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이 기능이에요. 그럼 이 기능에 대한 보호는 어디에서 이루어지느냐? 바로 이 특허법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많이들 잘못 알고 계시는 것들이 이 프로그램은 특허법에서 보호가 안 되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뭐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닌데요. 왜 이런 오해들을 하고 계시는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 우리 특허법에 이 조 일 호라고 하는 발명의 정의 규정에서 발명은 자연법칙을 이용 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이 발명이고, 이와 같이 자연법칙을 이용한 것에 대해서만 우리 특허법은 보호를 해준다, 이렇게 입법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프로그램 이 자체, 일련의 알고리즘, 그쵸? 예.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알고리즘, 이런 것들은 인간의 사고죠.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그 자체는 인간의 사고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 특허법상 보호를 해줄 수 없다, 이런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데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위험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 소프트웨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거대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특허법은 산업 발전을 위한 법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프로그램 관련 산업, 소프트웨어 산업을 우리가 뭐 등한시할 수 없는 거죠. 보호해서 배, 배척, 배제시킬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고 있는가 하면은 이와 같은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와 결합된 상태에서는 이것을 발명이라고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보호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럼 소프트웨어와 결합될 수 있는 하드웨어가 여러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뭐 여러분들 정품 소프트웨어 구입하시면은 그 씨디 이런 거 이제 우리 특허법에서는 기록 매체라고 하는데, 예, 이와 같은 기록 매체가 소프트웨어 결합이 돼서 판매가 이루어지죠. 그리고 또 소프트웨어가 설치된 장치들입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예로 여러분 로봇 청소기 생각하실 수 있어요. 뭐 로봇 청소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전자제품들은 이 소프트웨어가 설치된 상태에서 소프트웨어의 구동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것이 구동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드웨어와 결합된 상태에서에 대한 특허법상 보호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소프트웨어가 유통되는, 거래되는 형태들은 이러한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즉 하드웨어와 결합되어서 유통되거나 보호가 유통되거나 뭐 판매가 된다라는 거죠. 사용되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현행 특허법상의 보호 태도에 의하더라도 어, 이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상당 부분의 보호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능에 의한 보호가. 그러니까 뭐 저작권 등록을 완료했으니까 우리 프로그램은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예. 차라리 저작권 등록 안 하셔도 돼요. 저작권은 어차피 등록주의가 아니라 창작주의예요. 그러니까 뭐 등록을 꼭 하지 않아도 보호는 받습니다. 하지만 특허법은 등록이 필수적이고 등록이 있어야만 보호를 받는 것이고, 개발하신 프로그램에 대한 기능에 대한 보호를 받으시려면은 특허법상의 등록을 받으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컴퓨터 프로그램 이렇게 설계하시는, 예, 코딩하시는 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잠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